아, 나 디스코드 없어. 나한테 얘기하지 마. 성현한테, 성현이 있대. 그만 얘기해, 나한테.
딱 됐지 지금.
고.
네. 보겠습니다. 이영호 대 김성현 열한 시 대 다섯 시. 잠시만 자막 적어줄게.
열한 시에 다시 대각이다. 야, 대각이 테테전이다. 와,
어,
큰일 났다.
큰일 나긴 했네. 어. 김성현 다섯 시, 이영호 열한 시. 어때 자막 지금? 어, 그리고 제동형이랑 병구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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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 뭐야? 센터 팔 배럭? 아, 얘 센터 팔 배럭이네?
그러게. 아이씨, 아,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왜, 제동이, 왜?
아, 빡치게 하네, 진짜.
누구 빡치게 했어? 왜, 누구?
그만 얘기해라, 진짜. 나한테 그만 얘기하라 했다.
어, 제동이, 뭐야, 제동이 빡치게 하네, 누가?
적당히 해야지, 씨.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왜?
잡히는 거 아니야, 배럭?
앞마당 배러?
어.
이렇게 하면은 잡히나?
어, 이거 에스씨브이 좀 나오고, 맞겠지, 그래도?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약간 조금 애매하긴 하다. 이거 에스씨비가 나와야 되잖아, 맞지?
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이 원서치, 그래도 원서치 안 나오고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오케이. 이 피해 얼마나 받느냐의 싸움이거든요, 이거 팔 배럭에.
어, 일단 원서치 아니야. 한시로 가고 있다. 그래서 영호도 가스. 스타 브금을 틀어달라고요?
와, 배더비다.
있겠지.
아, 먹힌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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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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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서플 짓잖아, 이거. 이거 서플 다음에 마린이야.
아, 맞아.
어, 이거 존나 째는 거야. 먹혔다, 이거. 얘 못 이긴다. 배더비라서.
아,
와, 삼 마린 때 가네. 와, 졌어, 이거.
아, 이거 애- 일꾼 한 진짜 많이 나온 다음에,
와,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이 삼 마리는 일꾼으로 커버가 안 돼. 또 barrack 안 돌아가네.
아, 봤다, 일단 봤다. 밀고 나가야지. 그렇지.
이게 언덕이라서, 역언덕이라서 이게 또.
그러니까 역언덕이라서 압박이네, 이게.
음,
승, 어. 아, 뭐야, 벙커, 주센스, 길마. 어, 근데 두 마리? 어?
왜? 저, 졌어, 졌어.
이거 삼 마리 나오면 막, 막, 막는 거 아니야, 이거?
이미, 이미 불리해. 이거 팩토리 올라갔잖아, 상대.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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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이거 깨지?
이 벙커 바로 박아야 된다. 성현아.
어, 아마 알걸?
어, 알죠, 성현이. 피 없어. 그렇지. 마린 피 없어. 빼, 그래. 에스씨브이를 잡어.
어, 잘 막았다, 근데 이거는.
그렇지.
방금도.
어. 성현이가 이러면서, 어, 그래도 가스 백 됐고, 이제. 핵 바로 따라가면 돼요, 이거.
근데 팩- 아마 알 거야, 이거 벌초 오고 있다는 거. 여기 막나? 그렇지. 왠지 영호 투벌처 때 쌩까기 할 것 같은데.
어, 설마 이걸 쌩 깐다고?
쌩까기 할 때 그거를 잘 막으면은
어.
투벌처 쌩까, 투벌처 찌르는 거를 피해 없이 막아야겠다, 이거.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형? 이거 two command라?
헬하트 라떼님 별풍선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
이거 봐야 돼. 일단 이거 한번 봐야 돼.
아, 이거 타고 대기 타고 있다.
와, 안다. 서플 서플 지을라네.
어, 서플 주려고 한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헬라떼님 감사합니다.
그렇지!
헬라떼님.
아, 나이스다.
헬라떼님 콩콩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좋, 좋은 것 같은데? 성현이가?
어, 성현이, 와, 근데 확실히, 와, 확실히 진짜 잘한다. 둘 다.
어, 어.
지금 게임 보니까. 어, 뭐야?
왜, 왜, 왜? 아니, 지금 좋아, 성현이가 내가 봤을 땐.
어. 와, 근데 진짜 잘한다. 확실히 성현이도 타이밍을 딱딱 아네. 이때 무조건 vulture 올 거라는 걸 알고, 알고 있네.
와, 삼 팩이야. 삼 팩이야. 뭐야. 이러면 무조건 잡죠, vulture로.
와.
영호는 이러면서 탱벌, 아니, 탱골리아 탈 것 같은데?
어, 여기는 탱크야, 이거. 여기는 vulture고.
어,
어, 좀 볼 줄 아네, 수범아?
그럼, 음. 봐봐, two command라 다 따, 인구수가 앞서잖아.
음.
일꾼 금방 차요. 어, 초반에 그렇게 죽어도.
이거 지금 성현이가 좋아요, 이거. 이거 왜냐면은 피해랑 그런 거 다 따지면은 성현이가 되게 잘 막았어. 투벌처까지 뽑았잖아.
와, 근데 막힌다. 성현이도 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성현이가 잘 막은 거야, 내 생각에.
팔제로 어,
게임이 더 터질 수 있었는데.
어.
어? 마인업이네. 탱골? 마인업하고 탱골?
어, 매너 채팅해라. 매너 채팅 해주세요. 좋아, 마린으로 빼서 barrack 두들기고 vulture로 잡자, 센터. 영호는 일단 못 나와, 이거. 탱골이라. 어, starport네? 뭐야, 이거. Dropship인가?
아, 온레이스.
어, 레이스네? 이러면서. 근데 성현이도 어차피 armory 완성돼 있기 때문에
어, 레이스 상관없어.
어, 상관없죠, 이거?
성현이가 좋아, 이거 지금 상황이. 무조건 이렇게 센터 잡고 있는 쪽이 좋거든. 비슷한 상황일 때.
어, 성현이도 starport. 봐봐, 인구수 차이 봐봐, 지금. 그냥. Two command가 빨라서 이게 좋아.
팩토리 늘려.
Barrack 터지기 전에 하나 더 늘리나?
Command 먼저 짓나? 아, 그냥 지키네, 마인 박아서. 어, 뭐야.
아, 골리앗 안 밟,
와, 이게 안 터져?
어, 골리앗 잘 안 밟네. 아.
아, 근데 이거는 안 터지겠다. 오케이.
Wraith two wraith 동 모아서 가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성현이 컨 좋아요, 지금.
와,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좋아, 좋아, 좋아.
어, two wraith 뽑고,
Two wraith 본다. Two wraith 본다. Mine으로 봤어? Mine으로 봤어, wraith.
성현이 이러면서 여섯 시 공사하려고 하네.
골리앗 있잖아. 골리앗, 그렇지. 본진 가고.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러고 여기 command 짓고.
음.
데, 데커, 데커 해야지, 데커. 데커가 뭔지 알아?
대놓고 command.
오,
<laughs> 형.
어?
아, 왜, 나 게임, 나 게임이지. 왜?
<laughs>
어, 어,
어, 역시 살아있네 아직.
어, 안 죽었지. 어, 숨 쉬고 있잖아, 그래도.
어, 어, dropship 뽑네. 역시 dropship이 하네.
어, 여섯 시. 아, 저거 까다롭다.
아, 이거 크다. 이- 이거 크다, 커. 이거 엘씨비 잡히잖아.
아, 그냥 지나가는데 봤네. 아, 이게 좀 까다롭네.
아이고, 바로 와야 돼 이거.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영호 이거 무조건 다시 점사한다 이거. 오는 거 뭐.
와, 영호 이러면서 사골리아 drop인데?
아, 역시 이거 안 놓치지. 하나 더 온다는 거 알, 알지.
와, 와, 이거, 어, vulture로 보나? 성현아?
와, 돌렸어.
성현아?
아니 이거 영호
어? 어? 본 거 아니야, 이거?
모르겠어. 이건 놓쳤을 수도 있어.
와, 에스씨비 세 마리 간다. <laughs> 여섯 시에 끊길까봐.
봤다. 와, 야, 봤어?
봤어?
야, 와, 이거, 야, 이거 개소름.
어, 어, wraith 가는데?
야, 이거 vulture로 잔상, 야, 이거 잔상으로 뭐 스캔 뿌려서 봤어 지금.
어, 봤다! 봤다! 아, 진짜?
와, 아니 vulture로 이거 보고 잔상으로 내가 봤을 때 minimap으로 봤나봐.
어,
그래서 여기 스캔 뿌려가지고 dropship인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 wraith 간 거야 방금.
어. 와, 나이스다. 이러면 dropship 못 오죠?
와, 이건 스캔 뿌려서 다시 확인한 거야. 이거 minimap vulture 보내놓고 minimap으로 뭐 하나 지나가는 거 딱 보고. 와, 개소름인데?
그렇지. 이게 프로게이머 센스긴 하지, 진짜.
둘 다, 둘 다 개소름이네.
어.
와, 알파고도 장난 아니다. 확실히 잘하긴 한다. 기세가 좋아. 와, 둘이 지금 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둘 다 지금 게임하는데 신경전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어어어어, 벌써.
수범아, 너 이, 이 신경전이 지금 느껴지냐?
그럼, 어. 난 형의, 딱 형이 해설하는 것만 난 느껴지지.
그래?
어, 나도 그, 저 느낌 알아, 형.
아, 그래? 어,
게이머 간의 심리전, 게임하는, 게임하면서 심리전.
어, 그치, 그치. 어, 알아야지. 그치.
어, 모르면 잘못됐지.
완전 둘이 지금 완전 날이 완전 서 있어. 지금 게임 보니까.
어, 모르면 잘못된 거야, 그거. 어, 와, 투, two star wraith? 역으로? 좋죠, 이거?
와, 삼 스타.
봤다! 봤다.
어, 잠깐만, 삼 레이스.
삼 스타?
어, 야, 삼 레이스 이기잖아, 이러면.
어, 이거, 어, 스캔 먼저 때리, 그렇죠?
하나, 하나 먼저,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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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아, 이거, 아.
와, cloaking 됐어. 딱.
아니, 아, 이게 말이 돼?
아, cloaking 했어. 영호가 미쳤네, 진짜. 아, cloaking 해가지고, 너무 없어졌어.
아니, 아니, 이거 타겟팅이 잘못됐어.
아, 일단 이거 막, 막는데 삼 레이스가 죽어가지고,
아, 씨, 이거는 손해지, 무조건 손해지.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레이스 먼저 잡아버리지.
어, 삼 스타포트도 봤잖아요, 이거.
방금 레이스 싸움 무조건 이기는 사이즈였는데. 근데 이건 욕심 부릴만하다. dropship 먼저 잡을만하다. 근데 dropship 딱 못 잡았네. 스캔, 스캔, 스캔. 스캔 없나? 아니, 지금도 유리해. 지금 이거 안 돌아가잖아, 지금.
어, 여섯 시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안 돌아가잖아. 지금 유리해.
어. 와, 근데 영호도 인구수 다 따라왔네? 와, 씨.
아, 그래도 지금 좋아. 지금 봐봐. 팩 이제 늘어나거든? 이제 사 팩에서. 아, 벌써 오 팩이잖아. 레, 레이스 지금 또 먼저 모으고.
와, 뭐야?
이러면 바로 아홉 시 쪽 자리 바로 잡으면 돼. command 짓고. 지금, 지금 한 템포씩 성현이가 빨라. 렉 있다.
무슨 렉이야, 이거. 어, 좀 끊기는데?
어. 너 뭐 롤 켜놨냐?
<laughs> 아, 형이 배그 켜놨겠지. <laughs> 어? 아, 아, 컴퓨터 이거 이백 넘게 주고 샀는데 이거 용이 렉이 잘못된 거지.
야, 야, 피씨, 피씨 하나에 이백 넘게 주고 샀다고?
어, 어, 본체 하나에. 완전 그냥 다 최상품. 배그 돌려도 렉 일도 없이.
와. 아니, 그래픽카드 뭔데?
최상위 옵션으로. 뭐더라? 이천팔십인가? 지티엑스 이천팔십인가? 제일 최신에 나온 거.
와, 아, 제일 최근에 나온 거?
어.
와,
와, 근데 이거 좀 끊긴다. 이거 왜, 무슨, 뭐지, 진짜?
그니까 렉 있네.
와, 여기 또 반끝쳐, 지금 서로? 오른쪽에서?
이거 머리 미리 잡을, 자, 자리 잡으려고 하네.
어, 언덕이야, 잡았어!
성현이가.
성현이가. 아, 병력이.
아니, 아니야. 좋아, 좋아. 이득이야. 점사야지.
이득인가?
어, 이득이야. 벌써 두 개 잡았잖아.
마인만, 마인만, 마인만?
이득이야, 봐봐.
오오오, 언덕.
vulture도 다 잡았고.
이러면서 또 오조 탱크 뒤에, 그렇죠? 언덕만 내주면 돼.
이거 이득이야. 충분히. 완전 이득은 아니고 병력에 비해서는 잘 싸웠어.
렉이 좀 심한데, 이거. 누구 렉이지? 이거 왜 이러지? 아, 일곱 시 vulture 뭐야, 저거. dropship이구나. 아, 여섯 시 dropship.
아니야, 레이스 있어, 레이스. 레이스 있잖아, 봐봐.
어, 레이스, 레이스.
아, 수범아.
어, 삼 스타 레이스 좋죠, 확실히. 레이스 빠르네요.
수범아.
많이 있네요.
수범아.
<laughs>
게임 보는 눈이 왜 그러니?
어, 내가 놓쳤네요.
어.
와, 이거 아홉 시 레이스 가자. 어때, 성현아?
아니, 아니 이게 렉이 자꾸 있었다 없었다 하면 이거 게임하는 입장에서 진짜 짜증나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 무슨 렉이냐, 이거.
게임하는 입장에서 개짱나. 어, 잡는다.
어, 골리앗 두 마리 이기나? 어, 잡았다.
없어? 위에 없어? 어, 없어, 없어. 야, 골리앗 하나, 하나 추가돼.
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하나 추가되잖아, 골리앗. 나이스.
탱, 아, 탱크 한 마리라도 따자, 일단. 아, 이게 렉 때문에 그래, 이게.
뭐야. 아, 이 렉.
아, 진짜 컴퓨터 좀 바꾸자, 진짜.
아. 심판, 심판, 심판. Referee.
아, 근데 렉 진짜 있는데? 이게 왜 이러지? 렉, 렉. <laughs>
어. <laughs>
그. 아, 근데 진짜 끊겨.
어, 어, 또 렉.
어, 렉 있어, 이거 진짜. 신, 이거 좀 문제 있는데?
어, 어, 이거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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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게임하는데 이거 진짜 짜증날 텐데. 끊기는 거.
오, 개빡치지.
아, 일곱 시에 또 dropship 간다, 열한 시에. 제동이 형, 어때?
어, 잘 봤네.
해설 보는 거 어때, 지금?
어, 근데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어.
어차피 레이스가 계속 센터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성현이가 완전 좋아. 한 시만 안 주면 무조건 이겨. 일곱 시 다 먹었기 때문에. 뭐야? 형 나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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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안 나갔어. 아, 다리님 나갔었다, 다리님.
아, 지금 뭐야? 저거 <laughs> 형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아, 저거 다린님이야?
어, 다리님 아이디가 제일 다리님.
아니, 뭐야? 왜 JD 다리, 아, JD 아리?
<laughs>
아, 뭐야, 저거?
아, 옛날에, 옛날에 나랑 같은 팀 했었거든.
아, 진짜?
팀플. 어, 그래서 아이디 저렇게 바꿔서 했어. 어, 뭐야.
아, 난 저게 제동형인 줄 알았어. 어, 한시 막았다.
망한 거 맞아?
막았죠? 막았죠? 이겼다.
나이스! 밑에 탱크 개 많아.
어, 이겼다.
나이스! 이 라인 잡으면 돼.
한시만 안 주면 이겨요, 성현이가.
어.
스타팅만 안 주면 됩니다, 지금.
아, 다리님이 렉이네.
안 줬죠?
다리님 렉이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다리님. 아, 다리님 렉이었네.
와! 골리앗 네 마리 때려잡나?
아, 좀 더 봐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 싸움 중요해.
아, 졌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아, 아. 이거 뭐,
아니, 이 라인, 이 라인 주면은 결국에 두시 다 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 저거 라인 안 줘야 되는데?
어, 이 라인 주면 안 돼. 이 라인 지켰, 지켰어야 되는데. 아, 이제 렉 없네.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게임하는 입장에서도 이거는 아마, 아마 나가주길 바랬을 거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어, 렉, 렉이 방금처럼 막 끊겼다가 안 됐다 하면은 진짜 짜증나거든요.
어, dropship, 삼 dropship, 성현이도 dropship 써요, 이제. 어, dropship 써야 돼, 이거.
사 dropship인데? 와, 개 좋다 이거. 아무것도 없어.
어, 여기 잡고, 아, 근데 여기만 아홉 시만 깨도 성현이가 유리해, 맞지?
나이스. 아니, 질 수가, 아니, 이미 끝났어, 수범아.
맞아?
아니, 끝났어, 게임. 이거 질 수가 없어.
어, 좋긴 하죠, 지금.
어. 영호, 영호인 걸 감안해도 지금 질 수가 없어요. 영호인 걸 감안 안 하면은 거의 이백 퍼센트 이긴 거고,
음,
영호인 걸 감안해도 이 정도면은 거의 팔 대 이급이에요.
오,
아홉 시 멀티가 깨지면 안 됐어, 방금. 어, 이건 오반데?
그쵸.
내가 여기 언덕 잡고 이거.
아유, 아홉 시만 잡지, 언덕에.
어.
자기 멀티하지.
아, 봐봐. 두 시.
아, 이러면서?
어, 수범아. 나무를 보면 안 되고 숲을 봐야지.
아, 아, 제동이 형이 확실히 넓게 보네.
그럼.
어, 병력 뭐야, 이거 삼탱크 형?
어?
근데?
어?
어?
그러게?
제동이 이거 뭘 던지는 거 아니야, 게임?
어? 이게 뭐야?
아니? 라시? 아니, 왜 병력이 없어?
그러게.
아, 저거 내렸으면 진짜 깔끔했는데.
안, 안 태웠나? 다? 어? 방금은 좀 크다? 이거 아홉 시 한정 돌파하는데? 병력 다 어디 갔냐, 근데?
어어어, 여덟 시 온다고, 이걸?
아니, 병력이 다 어디 갔어? 성현이? 병력이 다 없, 없는데? 이백인데? 일단 이 일업. 여기도 이 일업. 어, 이거 뚫리면은 갑분싼데? 빨리 와야 돼.
아, 근데 이게 뚫리나? 이업인데?
아니, dropship이 별로, 얘 안에 다 탔겠지?
아, 아우, 나왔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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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언덕인데 안 뚫리죠, 이거?
아, 나이스!
어.
깔끔하게. 샤샤! 샤샤! 팡팡팡! 탱크 터져 나가죠? 펑!
와, 인구수 백육십 됐어, 용호.
어.
아, 절대 안 뚫려, 이거 언덕이라서. 어, 절대 안 뚫리죠. 아홉 시도, 아, 레이스 한 마리 저거 까다롭네.
야, 이거, 야, 수, 수, 수범아.
그냥 지상으로 캐- 어?
야, 이거, 이거 잘하면은 삼 대 영 각 아니야? 너가 이기고, 그, 덴지님 이기면?
어, 그럼.
그지?
어, 그치.
일 경기가,
어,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하.
어, 일 경기가 그거였는데.
어, 본진 폭탄 들어갔는데 병력 있다.
아, 보고 뺀다.
뺐네, 다시.
어, 보고 빼, 보고 빼. 보고 빼. 뭐야, 랍십이. 여기 내리나?
와, 여기 내린다. 와, 미네랄 일단 저지.
와, 나이스. 랍십 점사.
어, 랍십이 잡았다.
나이스.
와, 랍십이 다 잡으면 크죠?
와, 아니, 성현이가 뭔가 옛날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다, 느낌이. 확실히 대회 성적이 좀 반영이 되네. 성현이가 약간 그게 없네. 주저하는 것도 없고, 플레이에서 유리할 때 딱 굳히는 것도 확실하고, 지금처럼 딱 자기가 유리할 때 계속해서 주도권 가지고 흔드는 것도 확실히 뭔가 다르네.
아, 이거 다섯 시 라인 온다.
잘한다.
영호.
바로 지금 전병력 다시 또 가네. 다섯 시 이쪽으로.
아, 아 이거 어, 다섯 시 라인만 언덕에만 있으면 돼.
이 라인만 지켜야 돼. 이, 이 라인만 지키면 돼. 어, 이, 언, 이 언덕만 지키면 돼.
어, 이 언덕만 있으면 돼.
어, 이 언덕 지키면 돼.
아, 나이스. 빠른데? 아니, 성현이 왜 이렇게 빨라졌어?
어, 바로 빠르잖아, 바로. 결국 이 라인 지키면은 여기 멀티 깨고 여기 멀티 깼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나쁠 게 없어요. 성현이가. 성현이가 나쁠 게 없습니다, 지금.
어, 깔끔하다.
멀티 상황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고, 여기는 지금 보면 여기, 여기, 여기 네 군데, 네 군데죠.
깔끔해.
그리고 미네랄 멀티 두 개를 동시에 지금 가져가고 있고, 이러면 자원 수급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그쵸.
이제 보시면은 가스가 없습니다. 영호는 가스가 없어요. 계속해서 이제 애드온 팩토리에서 빡빡하게 찍죠.
와, 어, 성현이,
성현이 지금 가스가 자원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자원 밸런스가 너무 좋아.
어, 아, 성현이 뭐야. 포스 장난 아니야, 진짜.
수범아,
음.
성현이가 주저할 때 내가 너 바로 픽했다, 알지? 음.
형, 뭐, 봤어. 형, 뭔 소리야. 형, 유난히 형 뽑았잖아.
어.
유난히 형 뽑, 처음에 유난히 형 뽑지 않았어?
무슨 소리야!
형, 유난히 형 뽑더라. 어.
얘가, 얘가 또 모르네.
아, 제동 형, 어, 제동 형, 심정도 이해해?
야, 내가, 내가 뭐지? 아니, 내가 이게, 그니까, 난 잘 모르니까, 이제 유난히가 이제 제일 잘한다고 생각을 했지, 처음에.
음,
근데 이제, 유난히가 약간 주저주저 하더라고. 막, 뭐냐, 그 특유의 그 약간 샤킹, 샤킹하면서 약간 할 듯 말 듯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바로 내가 수범이 뽑아야 된다.
수범아, 어? 야, 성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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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로 수범이로 가자, 수범이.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너, 너한테 달려간 거잖아.
어, 아, 그럼.
어, 나는 고민 안 했어. 바로, 어, 이거는 무조건 수범이다. 했지. 딱 지금 경기력 보니까 잘 들어온 거 같지?
음, 완전, 완전.
음.
아니, 나는 좋죠. 저는 무조건 좋죠.
어, 우승, 우승하자.
감사하죠, 저는. 그럼. 아, 성현이 뭐야, 움직임. 자원 차이 때문에 끝났습니다, 이거. 여기 이제 막히면 이제 지 거예요. 아리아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게 초반에 싸움이 되게 컸다, 그지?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와, 또 dropship. 한 열두 시.
와, 개꿀이다, 이거. 애쉬 다 잡힌다.
와, 성현이 돈이 육천, 삼천이네.
그러네. 이럴 때는 레이스 가면 좋아.
맞아? 레이스 싸움? 레이스 주도권으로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게?
아닌가? 모르겠다.
아, 지지. 와, 성현이 개잘한다, 진짜. 아, 저 군대 제대했습니다, 저.
나이스.
제대했어요, 군대. 군대 나왔습니다.